오늘은 종려주일이기 때문에 특별히 성찬식을 거행하고 또 이 성찬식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살피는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종려주일에 성찬식을 거행하게 된 것은 참으로 의미가 있고 그리고 우리에게 깊은 도전으로 다가오는 그런 은혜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루 앞의 일을 볼 수가 없잖아요. 오늘은 우리가 다 선물로 받았는데 내일은 아직도 선물로 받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어린애나 노인이나 할 거 없이 내일을 미리 땡겨서 받은 사람은 없습니다. 다 오늘만 받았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 성찬을 받고 이 다음에 또 성찬을 받게 될지 어떻게 될지 우리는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세우신 교회는 지구상에 어디에 있든지 공산국가에 있든지 회교국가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이 또 크거나 작거나 평안하거나 고통을 당하거나 상관없이 주님의 교회 안에서는 늘 성찬식을 거행하게 되고 또 특별한 은혜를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이 성찬의 비밀을 이해할 수는 없어요. 구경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영적으로도 이해할 수 없고 또 피부적으로도 이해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이 놀라운 비밀이 공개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만 이 비밀이 소개된 줄로 저는 믿습니다. 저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은 자기가 평생 섬겨야 될 교회를 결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교회를 내가 평생 다닐 것을 결정할 것인가? 우리는 교회를 결정할 때 친구 따라 강남도 가고 또 이 사람 저 사람 따라서 움직이기도 하고 고향 친구를 따라서 가기도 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간판을 걸었어도 교회라기보다는 종교 집단에 가까운 교회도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잘 정해야 되는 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해야 될 중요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를 정할 때 저는 네 가지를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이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온전히 증거하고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왜냐하면은 사람의 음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하는 때가 너무 많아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영적인 어둠 속에 있다가 영적인 무지 가운데 있다가 밝은 곳으로 진리의 세계로 들어올 수가 있는데, 오늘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유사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비스무리, 하나님의 말씀이라기보다는 뭔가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뜻을 섞어서 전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정할 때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강단에서 전해지고 있는가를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세상 소리는 세상에 나가서도 얼마든지 듣잖아요. 방송을 통해서, 신문을 통해서, 각종 언론 매체를 통해서 세상 소리는 너무 많이 듣고 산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들으려고 교회에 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도 또 세상 소리를 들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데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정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증거하는가, 이게 대단히 중요한 문제고, 두 번째는 교회 안에 권징조례라고 합니다. 권징이라는 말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죠? Discipline. 요즘 교회 다니면서도 권징이 뭔지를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왜? 교회가 권징을 하질 않으니까. 이 권징이라고 하는 거는 교회에서 잘못된 사람은 잘못됐다 그러고, 잘못된 길로 가는 사람은 바른 길로 오도록 하고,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문제를 버리도록 하는 것이 권징입니다. 사람들은 이 권징을 갖다가 사람들이 만든 걸로 생각을 하는데, 권징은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만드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마태복음 18장 15절 이하에 보면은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어떻게 하라 하는 절차를 거기 상세하게 우리 주님이 제자들에게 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권징조례라고 하는 것을 사람이 만들었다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명하신 것을 교회가 안 하는 거예요.
왜 안 하느냐? 권징을 하면 교인이 도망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권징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나 교회가 타락하지 않고 교회가 퓨리티, 순수한 정체성을 지키려면은 교회 안에는 권징조례가 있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권징을 하는 교회를 도망을 가는데 권징을 하는 교회를 나가야 돼요. 왜? 그래야 내가 잘못 갔을 때 그 교회가 나를 바로 잡아줄 거 아닙니까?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인데 오늘날 이 교회 안에 권징이 사라졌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잘못 가는 것도 괜찮고 문제가 있는 것도 괜찮고 다 괜찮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교회가 대혼란을 경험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권징조례가 살아있는 교회를 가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교회는 정말 기도가 살아 숨쉬고 있는가? 여러분들, 이 기도의 물결이 우리 영혼을 적시고 가정을 적시고 교회를 적시면서 생명을 잉태하고 사람들을 살려내는 일을 해야 되는데 점점 교회가 기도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교회가 무너지기를 바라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가정을 위해 기도하지 않으면 가정이 무너지기를 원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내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내 영혼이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가 사라진 교회는 교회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화요일부터는 고난주간 특새, 특별 새벽 기도회를 우리 한 주간 하는데 우리 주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이 시간을 우리가 가져야 될 줄로 압니다. 기도가 살아있어야 교회가 사는 것이고 내 영혼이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교회를 정할 때에 성찬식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것도 대단히 중요하는데 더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은 성찬식의 의미를 알고 성찬을 행하고 있느냐, 그게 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라고 하면은 이처럼 말씀이 살아있고 권징 조례가 살아있고 기도가 살아 숨쉬고 그리고 이 성찬을 거행할 때마다 뜨거운 감격이 있고 소망이 넘쳐나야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이 성찬을 행하면서 이 성찬의 깊은 뜻을 우리가 기억하고 성찬이 무엇인가를 알고서 받아야 그것이 은혜가 되고 의미가 있는 거지.
그것도 모르고 성찬을 받으면 그건 형식에 지나지 않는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성찬이 뭔가? 저는 이 성찬식은 주님의 사랑을 온몸으로 체험하는 시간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본문에 보면은 이것을 행하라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11장, 본문 11장 24절에도 나와 있죠. 그리고 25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행하라. Do this. 이것을 행하라. 여러분들, 이 성찬식은 사람이 만든 예식이 아니잖아요. 우리 주님이 처음으로 제자들과 함께 이 성찬을 거행하셨어요. 성찬식은 우리 주님이 제정하신 예식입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게 절대적으로 주신 명령입니다. 우리가 가끔 이 성찬식을 그저 습관적으로 종교적으로 행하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또 어떤 교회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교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뭐라 그랬습니까? 이것을 행하여 그랬어요. 이것을 행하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종교단체로 남느냐 아니면 주님의 몸으로 남느냐 하는 것은 이 성찬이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왜 우리 주님은 이것을 행하라고 하셨을까? 그렇죠? 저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손해가 되고 불필요한 것을 명하시지 않는다고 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꼭 필요하고 꼭 있어야 될 것을 명하시는 분이죠. 우리가 이것을 행할 때 우리 주님은 큰 은혜와 영적인 유익이 있다는 것을 우리 주님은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것을 명하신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성찬을 행할 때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는 종교개혁자 칼빈 선생은 이 성찬식에 대해서 성찬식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보장되어 있는 예식이라 그랬습니다. 얼마나 은혜와 긍휼이 넘치면 그렇게 말을 했겠어요.
우리가 이 성찬식에 참여할 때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령이 우리 마음을 이끌어서 어디로 향하도록 하는데 그곳이 바로 갈보리 언덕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갈보리 언덕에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려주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온몸으로 주님의 사랑을 느끼는 시간이 바로 이 성찬 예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2000년 전에 갈보리 언덕에 올라가셨잖아요. 2000년이면 얼마나 오래된 과거입니까? 그렇죠? 근데 그 과거의 일을 오늘 우리 현재의 일로 바꿔주시는 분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가 그 갈보리 언덕에 있는 것처럼, 그 주님의 십자가를 우리 눈으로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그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역사하시는 시간이 바로 이 성찬식이다. 그렇기 때문에 칼빈 선생은 뭐라고 그랬냐면은, 나는 이 성만찬을 이해한다고 말하고 싶지가 않고 나는 이 성만찬은 체험하는 예식이라고 말하고 싶다 그랬어요. 성만찬은 이해한다기보다는 체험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해로 이 성찬 예식을 참여하는 게 아니고 체험으로 참여하는 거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성찬식을 행할 때 이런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몸으로 체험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될 때에 우리가 성찬 예식에 제대로 참석을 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이 성찬식을 말할 때 이 성찬식은 우리가 그동안 잃어버린 것이 있다면 그걸 찾아오는 것이 성찬 예식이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에 보면은 나를 기념하라는 말씀이 24절과 25절 두 번 나와 있는데, 우리가 영어로는 리멤버, 기억하라, 이제 그런 뜻이죠. 헬라 말로는 아남네시스라고 그러는데, 이 아남네시스라고 하는 거는 단순히 기념하고 기억하는 그런 걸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기념하라고 한 거는 사실은 정확한 번역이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워요.
이 아남네시스라고 하는 거는 좀 그렇게 번역하면 약한 단어입니다. 그거는 뭐냐면은 뭔가 우리가 잃어버린 거, 뭔가 우리가 잊어버린 거, 그거 있으면 찾아오라는 뜻입니다. 이 아남네시스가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 특징이 뭐냐면은 망각입니다. 그렇죠? 망각이 사실 어떤 때는 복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아픈 기억이라든지 불행했던 순간이라든지 또 어렸을 때 뭐 괴로움을 당했다든지 이런 거는 너무 평생 잊지 않고 가지고 가면 그 사람에게 손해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너무 아픈 기억이, 어렸을 때 아픈 기억이 너무 오래 남으면 복수심으로 그 마음이 가득 찰 수도 있고 정신적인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우리가 잊어버릴 건 잊어버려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게 있죠. 우리가 시편 103편 2절에 보면은 시편 기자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불필요한 거는 잊어버려야죠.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되는 거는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 주님을 처음으로 만났던 그 감격의 순간, 내가 구원을 확신하게 된 그 순간, 우리 주님이 나를 향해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순간, 이런 건 기억해야죠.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 죽어주신 그 주님을 우리가 어떻게 잊을 수 있겠어요? 우리 주변에 보면은 예수 없는 크리스찬들이 너무 많아요. 크리스찬은 그 의미가 그리스도에게 속했다는 뜻이에요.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말 그 자체가. 그런데 그리스도 없는 크리스찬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그 삶에서 이미 잊혀졌어요. 그럼 왜 잊혀졌다고 그러느냐? 그 사람이 교회를 안 나와서 뭐 예배 참석 안 해서가 아니고 일주일 동안 예수 없이 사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기억이 하나도 없이 사는 거예요. 그리고 갑자기 주일날 되면 교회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잊고 사는 거예요. 저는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내가 무엇을 잃어버렸나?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하지만 무엇을 뺏기고 무엇을 상실하고 무엇을 잊고 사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해서 내가 너를 위해 몸을 찢고 내가 너를 위해 피 흘렸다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성찬을 받을 때 그것이 제대로 된 성찬식이다. 우리가 잘 아는 영국의 아이작 와츠라고 하는 그 사람이 있는데 1707년에 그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기회를 갖게 되었는데 그러는 동안에 너무 감동이 밀려오고 영감이 휩싸이면서 찬송시를 쓰게 된 겁니다. 그 찬송시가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에 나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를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이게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할 때에 그 마음속에 찾아온 찬송시였습니다. 그래서 그걸 기록해가지고 오늘날도 우리가 수많은 사람들이 이 찬송가를 부르면서 은혜를 받고 다시 한번 주님을 향해 마음을 드리고 헌신하는 기회를 갖게 되는데, 이처럼 잊어버린 거를 찾아오는 거예요. 잊어버리는 걸 찾아오는 거예요. 오늘 그런 역사가 우리 성찬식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성찬식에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이 여기 말씀에 보면은 11장 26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이거는 뭐냐 하면은 성찬 예식은 선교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예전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많은 교회가 이 비밀을 잘 모르고 있어요. 이거는 이 복음서 기자와는 조금 다르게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로 받은 계시를 여기 기록한 겁니다. 복음서 기자들의 성찬 예식에 관한 내용 속에는 이 내용이 빠져 있어요. 사도 바울은 성찬 예식의 결론에다가 이 말씀을 넣은 거예요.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넣은 겁니다.
여기 이 말씀을 잘 보시면 너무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여기 성찬식에는 세 가지 중요한 사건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첫째는 성찬은 뭔가 주의 죽으심, 주의 죽으심을 바라보는 시간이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성찬 예식은 주의 오심, 여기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그랬잖아요. 주의 다시 오심, 주님의 재림을 또 바라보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주님의 죽으심과 주님의 다시 오심, 재림이죠. 주님의 죽으심과 다시 오심 그 사이에 있는 게 뭐냐 하면은 전하는 거. 선교가 그 시간 사이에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찬 예식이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 현재라고 하는 시간에서 성찬 예식을 거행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현재라고 하는 이 시간 속에서 과거 우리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건을 바라보고, 미래 다시 오시는 주님을 또 바라보고, 그러니까 이 현재라는 순간에 과거와 미래가 이 한 정점에서 만나는 거예요. 지금 이 사실을 많은 교회 성도들이 모르고 있어요. 잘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뭡니까? 선교의 시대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성찬식에 참여하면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명이 있다는 걸 느끼는 것입니다. 저는 많은 분들이 이것을 놓치고 있기 때문에 성찬 예식이 반쪽으로 끝나고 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고 이 예식을 제대로 잘 참여했는지 안 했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내가 이 자리를 떠날 때 주의 죽으심을 그가 다시 오실 때까지 전하는 사명감이 생겼다면 성찬 예식을 제대로 참석한 것이고, 그냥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예식으로 참여했다가 끝냈다. 그거는 제대로 된 성찬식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오늘 그렇기 때문에 많은 교회들이 형식으로 끝나는 겁니다. 이 예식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먼저는 우리 주님의 뜨거운 사랑을 몸으로 체험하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을 잃어버렸나 그걸 깊이 생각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면서 갈보리 언덕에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은 이미 부활 승천하셔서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는데 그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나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이 사건에 대해서 나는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한마디라도 내가 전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그런 선교적인 헌신이 있을 때 오늘 이 예식이 의미가 있는 그런 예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